JTBC 드라마 착한 사나이가 십일 회와 십이 회를 통해 인물 간의 갈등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시청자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을 지키기 위한 비극적인 이별과 가슴 아픈 재회, 그리고 가장 믿었던 동료의 칼날이 심장을 겨누는 처절한 배신까지. 한 남자의 평범한 삶을 향한 꿈이 어떻게 산산조각 나는지를 잔혹하게 그려내며 이제껏 본 적 없는 파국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눈물의 이별, 그리고 장례식장에서의 재회. 강태훈의 비열한 협박은 결국 가장 순수했던 사랑의 균열을 냈습니다. 강미영은 사랑하는 박석철을 지키기 위해 결국 그의 곁을 떠나는 가슴 아픈 선택을 합니다. 힘들면 다시 오라며 끝까지 자신을 믿어주는 그의 진심을 외면해야 하는 그녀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미어지게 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이들에게 더 큰 시련을 안겼습니다. 홀로 이별의 아픔을 감내하던 미영에게 어머니의 부고 소식이 전해지고 텅 빈 장례식장을 홀로 지키는 그녀 앞에 석철이 조문객으로 나타납니다. 이 장면은 개인적으로 이번 회차 최고의 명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설명도 원망도 없이 그저 묵묵히 그녀의 곁을 지켜주는 석철의 모습은 말보다 더 깊은 위로와 사랑을 보여주며 두 사람의 인연이 결코 쉽게 끊어질 수 없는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결국 모든 오해를 풀고 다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 하지만 이들의 위태로운 행복 뒤에는 더 큰 비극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균열, 야망의 칼날을 드러낸 이인자. 석철이 사랑의 아픔을 겪는 동안 그가 몸담았던 조직 명산실업 내부에서는 거대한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보스 김창수가 뇌종양으로 쓰러지자 이인자 오상열은 숨겨왔던 야망의 발톱을 드러냅니다. 그는 과거 태훈의 횡령 사건이 자신의 모함이었음을 창수가 알게 되자 후환을 없애고 조직을 장악하기 위해 가장 먼저 석철을 제거할 계획을 세웁니다. 창수가 석철을 얼마나 신뢰하고 아꼈는지를 알기에 그의 존재 자체가 자신의 야망의 가장 큰 걸림돌이라 판단한 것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비극이 또 다른 이에게는 기회가 되는 조직의 비정한 생리는 석철이 그토록 벗어나고 싶어 했던 세계가 얼마나 잔혹한 곳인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씁쓸함을 남겼습니다. 치밀한 함정, 그리고 심장에 박힌 칼날. 오상열의 계획은 치밀하고도 잔인했습니다. 그는 석철을 배신자로 몰아 조직원들에게서 고립시킨 뒤 그의 휴대폰을 이용해 태훈을 함정에 빠뜨립니다. 마치 석철이 자신을 만나자고 한 것처럼 꾸며 두 사람의 갈등을 폭발시키고 서로를 의심하게 만든 것입니다. 태훈이 함정임을 눈치채고 위기를 모면하는 사이 석철은 가까스로 상열의 손아귀에서 벗어나 미영과의 재회를 위해 터미널로 향합니다. 하지만 행복을 눈앞에 둔 바로 그 순간 의문의 남자에게 칼에 찔려 쓰러지고 맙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가장 행복해야 할 순간에 닥친 이 비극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의 연출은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석철의 피와 터미널의 붉은 불빛이 교차하며 그의 좌절된 꿈과 비극적인 운명을 극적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깨어난 사자, 복수의 서막. 모든 의심은 자연스럽게 태훈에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작을 알아야 결말을 알 수 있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며 사건의 배후에 또 다른 진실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마침내 의식을 회복한 석철은 자신을 찌른 범인이 과거 조직에 들어오려다 번번이 거절당했던 장우석이며 그 배후에 오상열이 있음을 직감합니다. 하지만 그는 섣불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그는 이제 어둠 속에서 조용히 복수의 칼날을 갈기 시작합니다. 평범한 삶을 꿈꾸던 착한 사나이는 이제 모든 것을 잃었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그의 차가운 눈빛은 이제껏 본 적 없는 잔혹한 복수극의 시작을 알리는 파멸의 서곡이었습니다.